할렐루야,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동탄예수교회 이용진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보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말씀은 얼마 전에 전광훈 목사가 하나님에 대해서 불경스러운 말을 했지 않습니까? 아주 불경스러운 말을 했습니다. 입에 담아서는 안 될 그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은요, 드디어 문재인은 이미 벌써 하나님이 폐기 처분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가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아멘 안 하는 사람들은 내일 아침 먹지 마. 뭐 기분 나빠도 할 수 없어. 이건 사실이니까. 앞으로 점점 더합니다. 두고 보세요. 앞으로 10년 동안의 대한민국은 전광훈, 내가 무슨 뭐 정치를 하고 그런 건 안 해요. 저도 안 해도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왜 그런지 알아요? 나에게 기름 부음이 임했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보좌를 딱 잡고 살기 때문에. 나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살아. 딱 잡고. 하나님 꼼짝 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내가 이렇게 하나님하고 친하단 말이야. 친해. 하나님 보좌를 딱 잡고 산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말에 실수가 있었다면, 이 말이 실수라면 미안하다, 실수다, 내가 인간적인 연약함 때문에, 내가 인간적인 부족함 때문에 잘못한 것이다, 내가 너무 기분에 겨워서, 흥에 겨워서 그런 말을 했다, 그렇게 사과하면 될 문제입니다. 그것은 인간이 연약하기 때문에 사과할 수가 있어요. 사과하면 되고 또 그것을 이해하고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꾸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변명을 하느냐면요. 하나님과 내가 친하기 때문에 그렇다. 내가 하나님과 너무나 너무나 친밀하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거다. 내가 하나님의 그 보좌를 붙들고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모든 행함과 나의 모든 계획과 함께 하시고 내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기 때문에, 내 모든 행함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를 도우시고 나를 밀어주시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말한 것이다. 나와 하나님의 친밀함을 표현한 것이다 라고 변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그를 지지하는 자들도 그 말에 넘어가고 있어요. 그 말을 앵무새처럼 반복하고 그 말을 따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함께 하나님을 친밀히 대하는 것, 하나님을 어디까지 친밀하게 말할 수 있는가, 하나님께 어떻게까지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여러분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와 친밀하신 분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되시죠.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기를 원하시며 인자하심이 한이 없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과 인자하심과 긍휼과 자비와 친절 앞에서 어디까지 하나님께 말할 수 있고 어떻게까지 하나님께 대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참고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성호를, 하나님의 존함을 부르지를 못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함이 나오면, 하나님의 성호가 나오면 하나님의 그 성호 대신에 아도나이라고 불렀습니다. 아도나이, 무슨 말입니까? 아람어로 나의 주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성호, 소위 말하는 테트라그라마톤, 신성 네문자, 하나님의 성호를 가리키는, 하나님의 존함을 가리키는 신성 네문자가 나오면 그 네문자를 읽지 않고 아도나이라고 말을 했던 것이죠. 나의 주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십계명에 하나님의 이름을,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하는 그 계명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망령되이 일컫지 않으면 되지 않겠는가? 내가 망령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게 아니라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 이름을 내가 말하면 되지 않는가? 라고 반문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혹이라도 내 마음 한구석에 털끝만큼이라도 망령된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존함을, 성호를 일컬을까봐, 말할까봐 아예 하나님의 존함을 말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그것이 그들의 합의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대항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배척했지만 하나님을 향한 기본적인 거룩함은 갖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존함을 입에 올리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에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른 그런 경우가 나오는데요. 총 15번 등장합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거명한 부분이 15번 등장하는데요. 직접적으로 하나님은 내 아버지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입니다 라고 말한 부분은 단 한 곳밖에 없습니다. 시편 89편 26절 그곳밖에 없습니다. 나머지 나머지 14번은요. 하나님은 너희 아버지가 아니시냐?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아버지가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하나님은 너희 아버지시기 때문에 너희가 하나님을 공경하라. 이런 식으로 하나님을 간접적으로 거명하고 있지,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하나님은 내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내 아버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말한 곳은 시편 89편 26절 한 곳밖에 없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한 것이죠. 다윗이 말했던 시편 89편 26절 그 한 곳밖에 하나님은 내 아버지입니다 라고 말한 구절이 없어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은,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경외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버리십니다. 아빠라는 말은 아람어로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아주 친밀하게 부르는 말입니다. 물론 선생을 아빠라고 했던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어린아이가 아버지를 가장 친밀하게 부르는 우리나라 말로 아빠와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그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버리신 것이죠. 이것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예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예가 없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친밀하게 표현하신 방법이 아빠입니다. 아빠. 그래서 저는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것까지 우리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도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예수님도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의미에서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기도할 때 아빠라고 부르고 우리가 하나님께 아빠라고 부르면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입니다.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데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보이신 가장 친밀한 하나님을 부르는 호칭이고 가장 친밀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거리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더 앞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까지만 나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가신 그 친밀함의 정도까지만 나갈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 욕을 해요. 하나님께 친밀하다고 우리가 친구에게 친밀하면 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물론 친구에게 욕을 하면 안 되죠. 그러나 너무너무 친밀하여서, 너무 친한 사이여서, 너무 친한 사이여서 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기분 안 나쁜 범위 내에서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런데 하나님과 너무 친밀하다고 하나님께 욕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절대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듯이 예수님께서 하신 그 아빠라는 칭호, 그까지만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전광훈 목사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입에 담을 수 없는, 입에 담지 못하는 그런 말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친밀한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야지, 하나님의 그 뜻을 받들고 그 명령에 순종하는 종들이지, 하나님이 내 뜻을 따르고 나를 지지해주는 나의 종이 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말 하는 것도, 이런 말 입에 담는 것도 부끄럽고 두려운 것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종이 되어야지, 하나님이 우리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이 내 필요와 내 욕망을 채우는 그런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가시고 그 뒤를 따르며, 주님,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를 인도해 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저는 무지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그렇게 고백해야 되는 그런 자리에 있습니다. 그런 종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요, 무엇을 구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가 마땅히 구할 바를 알지 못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무엇을 구해야 될지, 무엇이 필요한지도 모르는 그런 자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계획을 하고 내가 그것을 진행해 나갈 때에 나를 지지하시고 내 기도에 모두 응답하시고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주객이 전도가 되어도 한참 바뀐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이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의 통치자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 양입니다. 어떻게 양이 목자를 끌고 갈 수가 있습니까? 양이 가는 대로 목자가 따라와야 됩니까? 아니면 목자가 가는 대로 양이 따라가야 됩니까? 전광훈 목사는 한참 주객이 전도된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처지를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수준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상태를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죄인들이고 우리는 종들이고 많이 쳐져봐야, 가장 많이 쳐져봐야 하나님의 어리석은 아들들입니다. 항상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래서 항상 주를 따르는 마음으로 항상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자기를 쳐서 복종시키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유대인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친밀히 말씀하셨지만 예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넘어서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런 충실한 아들로 살아가셨습니다. 주여, 주의 뜻대로 하십시오. 주님의 원대로 하십시오라고 항상 기도하셨지 않습니까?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 고까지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주님, 주님 뜻대로 하십시오. 주님, 주님 뜻대로 우리를 인도해 주십시오. 저는 무지하고 부족한 종입니다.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주님, 저를 사용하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저를 인도하시고 통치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다스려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면 얼마나 하겠습니까? 내가 그 놀라운 주님의 능력 가운데서 내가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가는 것이지 내 힘대로 내 뜻대로 무엇을 한다는 말입니까? 말도 안 됩니다. 주님 인도하심대로 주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에 따라서 겸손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것이 우리의 본분입니다. 그것이 아들 된 자들의 본분이고 종된 자들의 삶의 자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광훈 목사는 한참 그 길을 벗어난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 됩니다. 하나님 뜻을 구해야 됩니다. 주님, 저는 무익한 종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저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이끌어 주십시오. 가르쳐 주십시오. 라는 겸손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 모임에 참여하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겸손한 자세로 돌아와야 됩니다. 주 앞에 굴복하고 주 앞에 부복하고 주의 명령에 순종하고 주의 명령에 조아리고 주님의 뜻 가운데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을 간절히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 속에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에게 그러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남은 인생을 그러한 겸손한 삶으로 살아가서 주님께 칭찬받는, 잘하였다, 내 착한 아들아, 내 착한 종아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샬롬!